사회적 혁신가가 추구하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없을 거예요. 아마 실패하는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아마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혁신가는 실패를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래서 뭘 바꾸기 위해서는 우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적으로 자기 자신의 능력이나 역량을 알아내고 그 능력 위에 어, 또 다른 자기의 매력, 또 능력을 덧붙여서 그 새로운 것을 창출해 나갈 수 있게끔 하면 어떠한 변화를 선도해 나갈 수 있는 데 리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저는 하나를 뽑으려고 하면 불확실성을 즐기는 거라고 말하고 싶고요. 또 사회혁신가가 즐겨야 될 거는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그 불확실한 거가 어떤 두려움의 존재 근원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것, 그다음에 호기심, 새로운 에너지의 근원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